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174회 2부 해외 축구 시간입니다. 아주 재밌었던 여름 이적 시장이 막을 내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이번 여름 이적 시장 위너 베스트 5 순위를 뭐 굳이 정하지는 않습니다. 5팀 한번 뽑아보고.
전 순위 정해왔어요, 그냥.
아, 정하셨어요?
예.
저는 안 정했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다섯 팀.
그리고 loser 베스트 5 5팀 한 의원님과 한번 숙제를 냈습니다.
예.
한번 뽑아오자. 아스날은 최후에서 끝났어요.
첼시는 매업 패왕 하려고 하시나요? 네.
자, 위너 베스트 5.
매업 산왕은 들어봤어도 매업 패왕을 하려고 그래.
<laughs> 네.
아이 참 정말.
위너 베스트 5부터 한번.
아.
네.
<laughs>
네. 자, 위너 베스트 5. 네. 첫 번째, 한 의원님부터 볼까요?
설명이 필요 없어요. 스완지 and 팰리스.
아, 네. 네.
스완지 시티와 크리스탈 팰리스인데 뭐 딴 거 없습니다. 여기 아이유 선수 있고 여기는 카바에 선수, 사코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확실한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영입을 했고 반면에 주력 선수, 기존 선수 유출은 거의 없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상태에서 퀄리티 올려주는 확실한 선수들 영입했고 지금 시즌 초반부터 이미 효과 보고 있습니다.
네.
스완지 and 팰리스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유계약 최고의 알짜맨이었죠. 안드레 아이유.
시즌 끝까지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 스완지가 잡았어요. 좋은 날 맞이했습니다. 아이유 영입했고 고미스가 이제 부담이 좀 줄면서 오히려 득점도 고미스가 그러다 보니까 더 올려줄 수 있는 계기가 생겼고요. 백업 에데르까지 영입을 했고, 중간중간에 타바누 선수도 닐 테일러 선수가 왼쪽 수비인데 중간중간에 시즌에 좀 힘들어서 지쳐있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타바노도 상당히 좋은 영입이고
타바누 선수도 좋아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사실은 닐 테일러 선수가 긴장을 타야죠.
네, 그렇죠.
닐 테일러 선수가 조금만 뭐 안 좋다 그러면 바로 이제는 타바누 선수가 나올 겁니다.
맞습니다. 네, 거기에 또 센터백으로 스웨덴 대표 노르트펠트까지 영입을 했습니다. 아주 팀의 위험 요소를 완벽히 치유했다. 네, 스완지시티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스완지시티 골랐습니다.
스완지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스완지에다가 공동순위가 팰리스까지.
네, 스완지시티 있습니다. 네, 제가 또 한 팀을 고르면 위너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예.
물론 돈은 많이 썼습니다. 네, 그것이 사실은 감점 요인이 좀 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팀에 꼭 필요한 그런 클래스 있는 선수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위너로 이제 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난 시즌의 속도, 팀의 속도가 조금 저하됐던 부분이 있는데 스털링 선수가 들어가면서 나바스와 함께 좌우 밸런스도 생기고 역습 스피드도 좀 살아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케빈 데브라이너를 막판에 잡으면서 이 데브라이너의 어떤 그 큰 줄기의 패스, 네, 그리고 또 득점 능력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그런 공격의 다양화나 또 득점 분포에 있어서 플러스 요인이 분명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망갈라 선수 경험이 좀 부족하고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풍부한 오타멘디까지 들어왔고 다비드 실바 선수가 좀 지쳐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다비드 실바의 역할을 7, 80% 정도 수행할 수 있는 왼발의 기술까지 있는 패스 능력까지 있는 델프의 영입. 네, 이것 또한 실바의 대체 또는 교체 자원으로 아주 좋은 영입이 됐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세대 교체도 하면서 알찬 영입까지 성공했다. 맨시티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젊은 활력이 좀 필요한 팀이었잖아요.
네.
뭐 베테랑, 뭐 경험이 많다고는 하셨지만 오타멘디 선수도 어떻게 보면 팀에 좀 활력을 넣어줄 수 있는 유형의 선수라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맨시티는 필요한 것을 얻었다.
그렇죠. 네. 음.
맨시티가 어찌됐건 이 영입으로 인해서 지금도 잘 나가고 있는데 굉장히 또 강력한 우승 후보 위치를 지금 굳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맨시티를 3위에 선정을 했습니다.
음. 아, 맨시티 3위에 선정하셨군요.
네.
네, 한의원님도 맨시티가 했습니다. 한의원님의 또 한 팀 소개를 해주시죠.
두 팀 공동이에요, 이게.
네.
공동. 도르트문트 and 로마. 아, 도르트문트 and 로마.
아.
그러니까 도르트문트의 영입을 보면 번쩍번쩍해 보이지는 않지만은 특히 저는 바이글 선수를 데려온 게 엄청난 효과를 볼 것이고 이미 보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음.
이 바이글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면서 정말 볼을 지켜내고 패스 연결을 아주 정확히 해줄 수 있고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공격 진영으로까지 또 올라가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전체적인 어떤 시야나 keeping 능력, 재간 이런 걸 봤을 때 뭐 사비와 똑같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찌됐건 잘하면 이 독일 리그의 사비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자질이 있어요.
음.
그래서 바이글 선수의 영입만으로도 괜찮은데 이 비르키 골키퍼가 또 스위스가 사실은 제가 지난 시즌 끝나고 나서 얀 좀머 골키퍼 말씀도 드렸는데 이 비르키 선수는 물론 좀머 선수의 스위스에서는 조금 가려있기는 합니다만 비르키 선수도 분데스리가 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몇 손가락에 꼽히는 아주 우수한 골키퍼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벌써 바이덴펠러 선수를 그냥 밀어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에 이제 곤살로 카스트로, 박주호, 야누자이 선수도 어떻게 보면 아주 깨소금 같은 영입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투헬 감독이 정말 번쩍거리지 않으면서도 팀을 잘 만들고 있다.
음.
이런 생각에서 저는 도르트문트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로마 같은 경우는 돈을 별로 안 썼어요. 저는 이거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대체로 대부분 임대료 정도를 쓰고서 영입을 했는데, 근데 임대도 이렇게만 잘하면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임대로 왔죠? 네. 세리아 클럽들이 요즘에 또 많이 그러고. 네. 맞습니다.
그 제코 살라, 그리고 프랑스 리그로부터 디뉴 선수, 그리고 안토니오 리디거, 이아고 팔케, 윌리엄 뱅퀴르 선수까지 데려왔는데 이 선수들 총액이 이게 얼마 안 돼요.
음.
그래서 로마가 필요한 특히 공격력 강화 부분, 또 측면 수비, 뭐 중앙 수비 이런 또 이제 지금 스트로트만 선수 문제 때문에 중앙 미드필드도 필요한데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지금 보강이 다 됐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주 정말 알짜 영입을 해서 우승권 도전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전력을 로마가 만들지 않았나.
음.
그리고 내보낸 선수 가운데는 근데 약간 아쉬운 선수가 한 명은 있어요. 로마뇰리 선수.
음.
지금 로마가 앞으로 향후에 수비 라인의 문제가 좀 생겼을 경우에는 아마 로마뇰리 선수가 저는 좀 그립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 요소는 약간은 있는데 전체적으로 봐서는 로마도 아주 훌륭한 여름을 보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도르트문트 and 로마, 삐까번쩍해 보이지는 않지만 매우 경제적으로 요소 요소에 정말 필요한 선수들을 제대로 들여왔다.
네.
그래서 저는 두 팀을 4위에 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분데스리가에서는요, 볼프스부르크였어요. 도르트문트 대신에 볼프스부르크.
네.
볼프스부르크가 아시다시피 케빈 데브라이너를 맨시티에게 주면서 돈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 현금을 확보한 상황에서 이적 시장 마지막 날에 이게 이제 키였죠. 드락슬러를 잡아왔습니다. 네,
유벤투스가 좀 눈물을 흘릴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네, 돈도 많이 남기고 이 케빈 데브라이너 공백을 이제 어떻게 메워야 되느냐 문제였는데 일찌감치 영입했던 막스 크루제 선수를 세컨 스트라이커로 기용을 하면서 뭐 도스트 선수가 원톱에 있는 상황에서 왼발을 쓰는 이 막스 크루제 또 뭐 오른발잡이 이 드락슬러 다 2선에서 뭐 왼쪽 또 중앙 같이 활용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공격 전개나 득점 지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가 가진 장점을 어느 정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조금 이 선수들이 호흡이 더 도스트 선수와 다른 공격진들과 잘 맞을 경우에 오히려 팀이 좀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도 있다. 네, 그렇게 좀 희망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볼프스부르크를 저는 위너로 선정을 했습니다.
드락슬러 선수 데려온 건 어쨌든 기민했어요.
네,
그리고 아마 팬들의 사기 면에 있어서도 데브라이너 내보냈는데 또 그 정도 또 분데스리가 내에 스타가 안 오면 사실은 좀 문제가 있는데, 또 게다가 샬케면은 어떻게 보면 좀 라이벌적인 순위 경쟁 팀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거기서 딱 빼왔어요. 예, 잘했어요.
네, 그러니까 막스 크루제만 있었으면은 이게 위너가 도저히 될 수가 없는데 드락슬러가 오면서 완전히 시너지 효과가 지금 가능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딱 선정을 했습니다. 볼프스부르크. 한의원님의 마지막 팀인가요? 아니, 두 팀이 남았죠?
아니에요. 두 팀이 남았어요.
네.
바이에른 뮌헨이요. 뭐 바이에른 뮌헨은 뭐 잘하는 팀이죠.
뭐, 네.
잘하는 팀인데 어찌됐건 모든 면이 좀 업그레이드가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슈바인슈타이거 선수 내보냈는데 아르투로 비달이니까 이거는 업그레이드로 봐야 됩니다.
백업들이 좀 생겼죠. 그렇죠.
그러니까 슈바인슈타이거가 뭐 그 클럽에서 얼마나 사랑을 받고 뭐 어느 정도의 위상을 지닌 선수고 그거를 떠나서 냉정하게만 보자면 슈바인슈타이거 내보내고 비달은 이건 무조건 이거는 플러스예요. 그래서 예.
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바이에른 뮌헨도 사실은 중원에서의 역동성 같은 부분이 지난 시즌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 노출이 됐었기 때문에 비달 선수 영입은 근본적으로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이고, 그리고 이미 임팩트를 크게 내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더글라스 코스타 선수.
네.
바이에른 뮌헨의 이 더글라스 코스타 선수 영입은 요즘에 어떤 좀 미쳐 돌아가는 어떤 오버페이 이적 시장에 비하면은 이거는 경제적인 영입이고 이미 임팩트를 내고 있고, 사실 지금 리베리 선수의 부상 문제가 좀 심각한 가운데 어떻게 보면 정말 꼭 필요한 영입을 했다고 여겨지고요.
네, 이 진짜 산뜻권과에 비하면 괜찮았죠. 네, 괜찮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음,
여기에 이제 키미 선수라든가 울라이 선수는 또 레이나 선수 대체가 이제 울라이 선수라고 볼 수가 있고, 코망 선수를 또 유벤투스로부터 임대해 왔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벤투스에서는 조금 어정쩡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지난 시즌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가 분명히 갖고 있는 잠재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바이에른 뮌헨은 매우 성공적인 바이에른 뮌헨도 여름 이적 시장을 보냈다. 근데 다만 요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이에른 뮌헨의 중앙 수비를 볼 수 있는 자원들이 조금 부상이 좀 잦은 측면이 있는데 단테 선수를 내보낸 거는 사실은 나중에는 조금 그리워질 수는 있다.
그렇죠. 네, 예, 예, 예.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는 거기가 백업이 조금 열.
그러니까 최근에도 바이에른 뮌헨 경기 보면 막 중앙 수비를 막 이상하게 좀 구성을 하고 이제 그랬던 경기도 있는데, 중앙 수비 뭐 하비 마르티네스라든가 중앙 수비를 볼 수 있는 그 자원들이 사실은 바트 슈투버 선수도 그렇고 좀 부상이 잦은 측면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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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단테 선수 내보낸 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바이에른 뮌헨 아주 훌륭한 여름을 보냈다는 생각입니다.
음. 뭐라 그럴까요? 뭐 그냥 슈퍼맨이 뭐 그냥 헐크가 됐나? 네, 누가 더 센가요?
슈퍼맨이 헐크가 되면은 제 히어로물에 대한 저의 관점에서는 그건 다운그레이드죠.
아, 그런가요?
네.
제가 뽑은 또 하나의 팀은 만치니 감독의 인터밀란입니다. 약간 그래도 클래스가 좀 낮거나 불안해 보였던 중심축을 다 갈아엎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경험이 풍부한 센터백 미란다 선수를 지금 데려왔고, 코파 아메리카에 정말 좋은 활약을 했죠. 이 콜롬비아 대표 수비수 무리오 선수 데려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센터백, 그리고 허리에는 또 경험이 많은 브라질 대표 멜루 선수 갈라타사라이에 데려온 데다가 콘도그비아를 데려왔어요.
네. 네, 콘도그비아는 싼 영입은 아니었죠.
허리에. 그렇습니다.
네.
돈을 좀 주긴 했습니다.
네.
인터밀란이 이번에 돈을 조금 쓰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센터백 허리 라인, 중심축 라인을 신구조화가 또 잘 맞춰져서 상당히 든든하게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그 부분이 저는 가장 좀 높게 봤고요. 그래서 다른 시즌에 비해서는 좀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 시즌만큼은 세리에 한 2, 3위권 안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전력이 되지 않았나. 전체적으로는 인터밀란이 균형감 있는 영입, 또 요소 요소에 어느 정도 이젠 클래스 있는 영입까지도 성공을 잘했다. 그래서 과거의 영예를 어느 정도 되새길 수 있는 시즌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팀이 아주 단단해진 것 같고요. 요런 구성이면 쉽사리 지지는 않는다.
그렇죠. 네, 바로.
예, 그러니까 이제 공격진에서 얼마나 터져주느냐가 조금 미지수긴 한데, 미들과 일단 수비 보강만 봤을 때는 단단한 팀을 만들어 놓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게 조금 이지수입니다만. 맞습니다.
네.
자, 한현님의 마지막 팀입니다.
저의 1위입니다.
네.
마지막 팀이자 이제 전체에서 저는 1위로 꼽는 팀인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 이게 아주 나간 선수들을 보면은요. 만주키치, 투란, 라울 가르시아, 마리오 수아레스, 시케이라, 미란다, 라울 히메네스까지 나갔어요.
그렇죠.
근데 이 정도 나갔으면 이 팀이 망해야 되지 않느냐. <laughs> 그런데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딱 대체 자원이 톡톡톡톡톡.
그렇죠. 네.
아, 대단해요.
예. 만주키치, 뭐 라울 가르시아, 라울 히메네스가 나갔는데 잭슨 마르티네스, 루시아노 비에토 그리고 야니 카라스코까지 왔거든요.
투란 대신할 수도 있고. 네.
이거는 당연히 업그레이드고 시케이라 선수가 조금 아쉬운 면은 있는데 그래도 필리페 선수가 왔으니까 이것도 소폭의 저는 업그레이드라고 봅니다. 그리고 미란다 선수는 이미 호세 히메네스 선수에 의해서 이미 대체가 돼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미란다 선수는 어차피 주전에서 좀 밀릴 선수였는데 내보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그 백업으로 또 사비치 선수까지, 사비치 선수가 또 세리아에서는 잘하고 있었거든요.
거기다 사비치. 그렇죠. 피오렌티나에서. 좋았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업그레이드이고 오히려 또 젊어졌다고 봐야 되고요.
피오렌티나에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 영입은 아니지만 앙헬 코레아 선수가 사실상 새로운 영입이나 마찬가지고요.
네.
여기에 올리베르 토레스 선수는 임대 복귀.
성장한 것 같아요.
예, 한 단계 더 성장해서 임대 복귀이고 제2의 또 마스체라노라고 불리우는 마티아스 크라네비테르 선수가 있는데 크라네비테르 선수 같은 경우도 1월부터는 합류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12월까지만 계속 이제 소속팀에 놔뒀다가 이제 1월부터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사실은 티아고 모따 선수를 데려오려다가 조금 못 데려온 건 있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1월부터 크라네비테르 선수를 이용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사울 선수를 이제 또 중앙 미드필더로 올 시즌부터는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틀레티코는 많이 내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층이 줄어들었다거나 퀄리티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충분한 선수층을 가지고 있고 퀄리티는 증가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 이전에 비해서 월등히 유연하고 다양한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에 아틀레티코 제가 말씀드릴 때 아틀레티코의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뭐냐. 후반에 정말 득점이 필요해서 조커를 투입을 해야 될 때 라울 가르시아 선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요.
조커는 어떻게 보면 정말 상대의 체력이 좀 떨어졌을 때 상대를 파괴하고 흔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사실 조커로는 제격 아닙니까? 근데 이제 조커를 투입할 때 야니 카라스코나 루시아노 비에토나 앙헬 코레아가 조커로 들어가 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전의 아틀레티코와는 완전히 이제는 득점의 패턴과 득점의 방식이 달라질 수가 있다.
네.
그리고 가장 역시 문제는 투란 선수를 어떻게 대체하느냐인데 제가 봤을 때는 keeping이라든가 시야라든가 이렇게 어떤 게임을 풀어주는 거는 올리베르 선수가 하면 되고 그리고 또 드리블 돌파라든가 이런 부분은 카라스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투란 선수의 대체도 어느 정도 선수들 간의 분담에 의해서 충분히 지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올 시즌 유럽 전체를 통틀어서 아틀레티코가 가장 영리하게 많이 내보냈지만 오히려 팀을 더 좋게 바꿔놓지 않았는 생각에서 저는 아틀레티코를 1위로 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하려고 했던 얘기 120% 해줬습니다.
<laughs> 네.
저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네.
네, 선정했습니다.
한마디만 해보세요. 한마디만.
한마디요?
네.
필리페 루이스 잘해라.
<laughs>
Loser 베스트 한번 뽑아보죠. Loser는 좀 <laughs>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Loser가 재밌을까요?
네.
네.
객관적인 3자 팬들이 볼 땐 재밌을 수도 있고.
<laughs>
네. 한 의원님부터 할까요? 저부터 할까요?
저 할게요.
네.
아스날. 왜? 아니, 필드 플레이어 영입이 하나도 없었어.
아니, 그니까요.
<laughs>
아니, 예전처럼 뭐 경기장 짓는다고 돈이 없어서 하는 시즌이 아니고 살 선수가 없어서 overpay를 하지 않고 참았다. 뭐 그 말 됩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이제 우승을 이제 해야 되는 시즌이면 어떻게든 노력을 해서 어떻게든 만들어내야죠. 네, 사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아쉬운 거죠, 보드진들한테.
근데 저는 네, 그렇죠. 저는 근데 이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네.
영입이 우승을 보장, 트로피를 보장하지 않아요. 아스날의 스쿼드는 현재로도 충분히 강하다고는 생각을 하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은 뭐 어떤 개인 역량이라든가 퀄리티 면에서는 아스날이 뭐 딴 팀이 영입을 했건 뭘 했건 어쨌든 기본적으로 아스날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드 플레이어 제로라는 것은 이거는 뭐 팬들의 어떤 사기나 그걸 떠나서 지난 시즌과 똑같이 경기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뭔가 지난 시즌과 그래도 한두 가지는 조금 다른 요소가 있어야 상대 팀들도 뭔가 좀 예측 불허에 뭐 그런 걸 좀 당하고 할 텐데 필드 플레이에 있어서는 똑같이 경기를 해서 이제 결과를 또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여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기대감이나 그런 걸 팬들에게 좀 줘야 될 선물도 필요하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쉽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그래서 아스날 있습니다.
<laughs>
네. 아스날. 저는요, 프리미어리그 그냥 눈에 보이는 팀 개인적으로, 이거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막 뭐라 그러지 마십시오.
예.
네. 골랐습니다. 또 한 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마샬. 네, 이 마샬의 영입은요, 불과 한 달 전까지 토트넘하고도 링크가 되고, 그때만 해도 2천만 유로의 거래가 이제 얘기가 오가던 선수예요. 그 선수가 한 달 만에 어떻게 5천만 유로가 됩니까? 거기에 옵션 하면은 8천만 유로 얘기도 있는데요. 뭐 이거는 물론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아무래도 자금 사정이 좀 약간 여유가 있었고 뭐 그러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사에 있어서 이거는 좀 overpay 중에 좀 중요한 사례로 남지 않을까. 이 정도의 커리어를 잇는 선수를 그 정도 가격에 검증을 해서 들어온다는 거는 제가 그렇게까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overpay 중에 역대급 사례에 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해서 그거 하나의 사례 때문에 물론 데헤아 선수 이 딜 때 서류 문제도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그 오점이 너무 크지 않았나. 그래서 사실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물론 마샬 선수가 잘할 수 있습니다. 유망주인 건 맞습니다만 그런 영입에 있어서의 문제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근데 마샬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위협적인 잠재력은 있어요.
있어요. 네, 있는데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모나코가 아스날이랑 했잖아요.
네,
그리고 올 시즌에 이제 장 의원님께서 중계도 하셨지만 또 발렌시아랑도 두 판을 했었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여전히 최종 마무리 패스라든가 최종 슈팅 결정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많이 좋아져야 되거든요.
그런 세밀함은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면에서는 overpay는 overpay예요. 예. 근데 어쨌든 잠재성은 있어요.
맞습니다.
저는 맨유를 안 꼽았어요.
네. 네.
Worst loser에 안 꼽았어요.
네. 한 의원님 아스날 외 다른 팀 있는 건가요?
아스날 외에요. 유벤투스도 하나 저는 꼽았어요.
유벤투스요. 네.
그러니까 유벤투스는 데려온 선수들만 보더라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피를로, 비달, 테베스라는 팀의 3대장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중심 뼈대 선수 3명이 나갔기 때문에 이거는 시스템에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게 너무 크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퀄리티가 일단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선수들이 워낙에 기본 퀄리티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요렌테, 오그본나, 코망 선수가 나갔어요.
네.
근데 이 세 선수는 매우 쏠쏠한 교체 내지는 로테이션 멤버거든요.
그렇죠. 네.
물론 지금 최근에 어떤 2연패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뭐 마르키시오라든가 부상자들이 돌아오면은 유벤투스는 여전히 우승 도전, 우승권을 다투는 클럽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찌됐건 예전처럼 그렇게 다른 팀들을 좀 위에서 좀 내려다보는 그런 시기는 이런 여름 이적 시장이면은 좀 이제는 끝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유벤투스.
예.
저는 세 번째 팀입니다. 첼시. 네.
<laughs>
맨시티 빼곤 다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중위권 팀 빼랑 맨시티 빼고 이렇게 다 마음에 안 들지?
네. 네.
임대 문제 이대로 제가 방치를 해야 되느냐, 저는 이 문제를 지목하고 싶습니다. 지금 첼시가 임대 선수가 30명이 넘습니다. 30명이 넘어요. 이게 임대 문제도 수비도 그렇고 좀 준비를 해놨다가 임대 선수를 쓸 수 있는 그런 계획도 어느 정도는 막 갖춰놔야 되지 않나. 마지막에 영입한 네, 질로보지. 네, 영입했습니다. 세네갈 대표 수비수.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선수는 지금 터키리그 임대가 있는 나이지리아 대표 이 오메루 선수도 있고 또 미들스브로 주전 수비수인 칼라스 선수도 있습니다.
네. 네.
체코 대표. 근데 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까지 더 일군 지금 저 첼시에 임대 간 선수에 비해서 들어갈 정도로 영입을 할 필요가 있느냐. 어떻게 보면 준비된 임대 선수에 대한 어떤 문제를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방치를 할 것인가.
선수단만 계속 늘어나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런 선수들을 임대 선수를 계획적으로 좀 준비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확실하게 그 중에서 오히려 옥석을 갈라서 준비된 어떤 영입들이 좀 이루어져서 병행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해서 물론 페드로 같은 선수, 좋은 선수를 잡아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만 그래서 첼시 그런 부분 때문에 여기다 지금 제가 넣었습니다.
근데 임대 선수가 많아도 너무 많아요.
별로 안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게까지 이게 뭔가 묘수를 갖고 하는 계획인지 또 의문이에요. 아직까지는요. 한 의원님 어떤 팀입니까?
네. 한 팀은 라요바예카노, 한 팀은 에스파뇰.
네. 네.
네, 이제 라요바예카노는요, 한 줄로 말씀드리자면 지난 시즌 프리메라리가 라리가에서 평균 점유율 3위가 라요바예카노입니다.
음. 음. 네.
1위가 바르셀로나, 2위가 레알 마드리드고요.
아.
평균 점유율 3위가 라요바예카노, 중위권의 바르셀로나거든요.
점유율이
라요바예카노는 사실은 많이 내보내고 또 왕창 영입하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대부분 임대 선수로 베스트 11을 거의 꾸리는 팀이고, 뭐 임대가 아니더라도 거의 뭐 단기 영입을 했다가 또 자유계약으로 풀어줘야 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11명 내보내고 11명 데려오는 거는 매 시즌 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여태까지는 그래도 라요가 정말 그 유럽에서도 하기 힘들다는 바르셀로나를 맞붙어가지고 점유율로 누르는 뭐 그런 걸 했던 팀인데, 부에노라든가 카쿠타라든가 아키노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나간 자리에 온 선수들이 베베 선수라든가 파트릭 에버트 선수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선수들은 제가 봤을 때는 라요의 점유율 축구를 구현하기에 그렇게 적당한 자원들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우당탕탕해서 뻥!
그렇죠.
뭐 이제 그런 게 더 많은 성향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라인을 끌어올리면서 지속적인 어떤 그 전통적인 철학을 유지하기가 올 시즌에는 별로 좋지가 않다.
네.
그래서 저는 이 라요가 그렇다고 그래서 뭐 멤버적으로 지금 강등당할 수준 뭐 그렇게는 보이지 않는데, 여태까지의 그 라요의 독특한 매력과 전통이 사라질 것 같은 이적 시장이라서 라요를 넣었어요.
네.
네.
에스파뇰까지.
아, 에스파뇰.
네.
에스파뇰은 퀄리티가 떨어질 게 대단히 걱정이 돼요.
음.
그러니까 아센시오 선수와 이 헤라르드 모레노 선수를 데려왔기 때문에 에스파뇰도 사실 기본적인 퀄리티는 어느 정도 채워 넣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 좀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세르히오 가르시아 선수가 나간 거. 이거는 세르히오 가르시아 선수는 나이는 좀 많지만 지난 시즌에도 거의 그 MSN이나 BBC 뭐 그리즈만 선수 빼고는 거의 최고급의 공격력을 뽐냈던 선수이고, 이 선수는 중소 클럽에 정말 혼자서 퀄리티를 높여주는 그런 에이스 같은 선수가 바로 에스파뇰에는 세르히오 가르시아였는데, 이 선수가 사비 선수와 같이 놀려고 그랬는지 카타르로 갔어요.
네.
굉장히 이 선수 내보낸 거는 에스파뇰 입장에서는 정신적 지주이자 뭐 로베르토 바지오나 파울로 디카니오가 나간 거나 똑같은 그런 상황이고, 루카스 바스케스 선수가 레알로 임대 복귀를 했고요.
음. 음.
여기에 아주 슈퍼 조커였던 스투아니 선수가 또 미들스브루로 그 챔피언십으로 나갔어요.
네, 스투아니 선수. 네. 네.
그리고 키코 카시아 주전 골키퍼, 엑토르 모레노 또 유명한 그 멕시코 국가대표 수비수, 이런 선수들이 다 나갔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아센시오와 모레노만으로는 나간 선수들을 다 메우기에는 제가 봤을 땐 충분치 않다.
음.
그래서 퀄리티의 하락이 거의 불가피한 팀이 아니냐. 특히 세르히오 가르시아 이런 거는 너무도 뼈 아프지 않느냐라는 생각에서 에스파뇰을 꼽았습니다.
음.
네.
네, 에스파뇰과 라요. 저도 두 팀을 좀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한 팀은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본선에 올라갔습니다만 전력 약화가 조금 우려가 됩니다. 샤흐타르 도네츠크.
네, 그렇죠.
네, 예전에 브라질 알짜 선수들을 많이 영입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재정이 예전만치 여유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다.
네.
지금 샤흐타르는 핵심 공격 자원들을 내보내고 공격 파괴력이 확실히 떨어져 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샤흐타르 loser라고 이제 분류할 수가 있고요. 또 한 팀은 아스톤빌라입니다. 아까 유벤투스의 핵심 3인방 나간 것처럼요. 아스톤빌라도 파비앙 델프, 벤테케, 바이만 핵심 3인방 다 내보내면서 셔우드 감독이 뭔가 지금 변화를 추구하려고 했는데 그에 상응하는 영입이 블랙번에 있던 게스테드 선수인데요.
어유, 네. 네.
이 클래스가 벤테케에 미치지 못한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안드레 아이유의 동생이죠. 조던 아이유 선수 기대를 갖고 지금 영입을 했습니다만 아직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선수들이 지금 핵심 3인방의 대체 역할을 제가 볼 때는 클래스가 좀 미치지 못하거나 적응기가 좀 겪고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 강등에서 강등이 살아남았는데 더 힘들어질 수 있다. 그래서 아스톤빌라는 어떻게 보면 중위권, 심지어 중하위권 팀까지도 알투란 같은 영입을 잘했던 프리미어리그 팀들입니다만 아스톤빌라는 실패한 영입, 지금 이적 시장 아닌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저의 마지막 팀은 제가 봤을 때는 유럽 축구 매니아 여러분들이라면 예상을 하실 것 같아요. 올림피크 마르세유입니다.
마르세유요.
네, 마르세유는 아까 라요바예카노 말씀드릴 때 거의 베스트 11이 다 해체되는 수준을 항상 겪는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마르세유야말로 베스트 11의 한 8, 90%가 해체가 됐습니다.
네.
그 나간 선수, 진약 선수, 파예 선수, 임블라, 그리고 토방 선수, 아이유 형 선수, 로드 파니 선수, 제레미 모렐 선수, 여기에 이제 그 로테이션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르미나 선수, 아까 유벤투스 말씀드릴 때 뭐 이 정도 나갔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온 선수를 보면 이것도 뭐 이름값들은 꽤 있는 선수들도 있어요. 이슬라 선수, 데첼리에 선수, 레알 마드리드에 있던 루카스 실바 선수, 저 뉴캐슬에서 레미 카벨라 선수, 뭐 레키크, 만퀴오, 뭐 그리고 라스 디아라, 아부 디아비 같은 또 프리미어리그 팬들에게 좀 잘 알려져 있을 법한 그런 선수들도 왔는데 지금 한 명 한 명의 선수들을 이렇게 대응을 시켜봐도 전체적으로는 다운그레이드고 분명히 퀄리티의 하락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파예라든가 뭐 임블라라든가 토방, 아이유 이런 선수들이 다 뭐 최절정기였던 선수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새로 온 선수들은 사실은 이전 소속팀에서 좀 부진했거나 혹은 조금은 좀 잉여 자원이거나 아니면 이제는 좀 나이가 들었거나 이제 이런 유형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게다가 비엘사 감독도 떠났죠.
네.
아주 좀 엽기적으로 항상 또 비엘사 감독은 획 떠나는 그런 기질입니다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 또 벌어져서 비엘사와 이렇게 우수한 또 우량 자원들이 대폭 나간 마르세유를 안 꼽을 수가 없습니다.
미첼 감독 들어갔죠? 네.
네.
네. 마르세유. 저도 이게 불확실하긴 한데 뭔가 또 약간 껴맞추면은 예, 나빠 보이지 않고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안 뽑았는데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네. <laughs>
<laughs> 지켜봐야겠습니다.
한준희 의원님과 같이 뽑아본 올 시즌 여름 이적 시장 뭐 결산의 의미입니다. 위너 베스트 5, 또 loser 베스트 5 한번 뽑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